야구를 대표하는 왼손 투수 양현종과 김광현이 시범경기 첫 등판에서 나란히 호투했습니다. 동갑내기 에이스들의 자존심 대결이 벌써부터 치열합니다. 이다솜 기자입니다.
트레이드마크였던 안경을 벗고 마운드에 오른 기아 양현종. 이천십삼 년 라식 수술을 받았지만 그동안 어색하다는 이유로 고수했던 안경을 오 년 만에 벗은 겁니다. 익숙했던 안경은 없었지만 공의 구위만은 지난해 엠브이피답게 여전했습니다. 삼 이닝 무실점, 최고 구속은 시속 백사십사 킬로미터, 땅볼 일곱 개를 유도하는 노련한 투구도 선보였습니다. 동갑내기 왼손 라이벌 김광현은 장발을 휘날리며 마운드에 섰습니다. 수술로 인한 이 년 공백을 무색해하는 강속구. 달라진 건 소아암 아동에게 기부하기 위해 기른 머리뿐이었습니다. 최고 구속 시속 백오십이 킬로미터로 오 이닝 일 실점, 에이스의 귀환을 알렸습니다. 왼손 지존을 놓고 펼치는 양현종과 김광현의 자존심 대결은 올 시즌 최대의 관전 포인트입니다. 꽃길은 김광현이 먼저 걸었습니다. 데뷔 이듬해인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에 이어 리그 엠브이피까지 시작부터 눈부셨습니다. 반면 데뷔 초반 김광현의 그늘에 가려있던 양현종은 지난해 역대 최초로 사관왕에 오르며 대기만성했습니다.
스스로도 아직 그래서 제가 뭐 엠브이피를 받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좀 많이 부족한 것 같고요.
안주하지 않겠다는 양현종과 과거의 명성을 뛰어넘겠다는 김광현, 건강한 두 에이스의 진검승부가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. 티비조선 이다솜입니다.